안녕하세요. 시원한 물소리에 기분도 좋아지는 휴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서울 한복판 청계천 바로 옆 한신종합기획 제이유 일팔일공 설치 현장입니다. 평판 유브이인쇄 전문 한신종합기획은 육백에 구백 사이즈 소형 평판 유브이 프린터를 사용하고 계시면서 출력 사이즈와 출력 속도 업그레이드를 위해 제이유 일팔일공 중형 평판 유브이 프린터를 도입하셨습니다. 제이유 일팔일공은 최대 출력 천팔백에 천 밀리미터로 삼십육 원장까지 출력 가능한 중형 평판 유브이 프린터입니다. 제이유 일팔일공은 다양한 헤드 장착이 가능합니다. 오늘 한신종합기획 헤드 세팅은 리코 젠 파이브 쓰리 헤드, 씨엠와이케이 화이트 P 헤드 분사 프라이머 구성으로 진행합니다. 평판 유브이 프린터 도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저희 재현테크와 상담해 보세요. 업체 생산 제품에 최적화된 유브이 프린팅 솔루션을 제안해 드립니다. 한치의 오차 없이 정성을 다해 완벽 세팅으로 마무리해 드렸습니다. 제이유 일팔일공을 선택해 주신 한신종합기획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